데일리 건강 시작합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양희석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척추 질환 중 하나인 척추 분리증과 척추 전방 전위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보통 허리 통증이 있으면 허리 디스크가 아닐까라는 의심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척추 분리증의 경우에는 허리 디스크에 별다른 손상이 없지만 척추뼈 자체에 발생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에 알맞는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분리증과 전방전위증을 좀 헷갈릴 수가 있고요. 오늘 그 부분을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데일리 건강 주제는 척추 분리증과 척추 전방 전위증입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의 경우에는 삼 대 척추 질환 중 하나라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게 좋을 텐데요. 우선 이름이 좀 생소해요. 어떤 병인지 알아야 할 텐데 어떻게 발생하는 병인가요?
우리 몸은 하루 종일 끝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을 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충격을 흡수해주는 디스크하고 자기 자리에서 움직이게 하는 관절이 필요한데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앞부분에는 하얀색 물렁뼈가 충격을 흡수해주는 추간판이라는 하는 물질이 있고요. 자기 자리에서 모양을 잘 유지시켜 줄 수 있도록 두꺼운 막에 둘러싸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섬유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척추가 자기 자리에서 부드러운 움직임을 할 수 있도록 뒤쪽에 두 개의 관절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우리 보리쌀 하고 노는 것처럼 이렇게 한쪽 관절이 다른 쪽 관절을 감싸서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가운데는 윤활, 윤활, 윤활액 역할을 하는 물주머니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자세에서 또 반복적인 손상을 하게 되면 허리 디스크는 딱딱해지고 또 조각나는 퇴행성 변화를 가게 되고요. 허리 디스크병이라는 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허리 디스크 병이 바로 이 추간판 디스크에 이상이 생겨서 걸리는 병인데요. 어, 디스크가 망가지게 되면 어떤 변화가 오게 되죠?
네, 이제 우리가 앞에서 충격을 잘 흡수해 줘야 되는 부분이 망가지게 되면 이제 그 충격 흡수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뒤쪽에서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관절 역시 앞에서 충격 흡수를 못 해주게 되면 그만큼 더 많은 손상을 받게 되고요. 부서지게 됩니다. 우리가 허리를 삐끗했어, 아니면 뭐 그렇게 허리를 다쳤어 하고 난 다음에 숙이고 펴기 어려운 통증을 느끼는 경우는 이런 척추 후관절에 손상이 생겼기 때문에 숙이고 펼 때 통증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음, 척추 후관절에 이상이 생기는 건 어떤 상태가 되는 건가요?
이제 가벼운 손상이야 우리가 이 시간이 지나고 적응이 되고 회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부분이 반복적으로 손상을 입게 되면 이런 부드럽게 움직이는 관절이 부서지게 되고, 이 부서지게 되면서 자기 자리에서 안정적인 역할을 해야 될 부분이 그 자기 자리에서 움직이는 역할을 못하게 되고 흔들리는 불안정증으로 발생을 하게 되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지금 말씀하신 척추 불안전증이 척추 전방 전이증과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전 단계로 봐도 되나요?
네, 이제 우리가 척추 불안정증이라고 하는 말의 반대말은 안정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음. 안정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안정이라는 말은 문제없이 순조롭게 일하고 있다는 역할을 또 그런 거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척추의 역할이라는 것은 잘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잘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처럼 충격을 흡수하는 영역과 자기 자리에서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관절의 영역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충격 흡수 기능이 망가지게 되고 관절도 부서지게 되면 허리가 자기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불안정하게 흔들리는 과정으로 가게 되고, 이런 불안정증이 발생하게 되면 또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더욱더 불안정한 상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불안정한 과정으로 진행하다 보면 뼈가 어긋나게 되고요. 그것이 전방전위증과 같은 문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의 불안정증을 빨리 안정화시키는 것이 또 치료의 목표가 됩니다.
음, 그럼 여기서 치료를 바로 받지 않고 그냥 뒀을 경우에는 상태가 어떻게 되죠?
이제 불안정해서 어긋나게 되면 위아래 뼈들이 조금씩 어긋나다가 조금 더 진행되게 됩니다.
음.
우리 이 뼈 안에는 이 안에 어, 이 부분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관절들이 자기 자리에서 움직일 수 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부서지게 되면 앞뒤로 흔들리고 또 이 흔들리는 부분이 또 다른 관절 손상을 일으키게 되고 점점 더 덜렁덜렁 흔들리게 되죠. 이 사이에 우리가 건강한 물렁뼈가 있었는데 앞뒤 위아래 뼈가 흔들리게 되면 그 안에 있던 물렁뼈를 자꾸 끌고 나오게 됩니다. 끌고 나오게 되면 디스크가 터지게 되고 밀려나 신경을 누를 수 있는 그런 단계도 갈 수가 있고요. 이렇게 관절이 다 부서져 버리게 되면 우리가 앉았다 일어나거나 누웠다 일어나거나 할 때 허리에 많은 숙이고 펼 때 관절이 움직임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때 심한 통증을 생기게 됩니다. 어떤 분이 내가 누웠다가 바로 일어날 수가 없어, 내가 앉았다 일어나니까 제대로 일어날 수가 없어서 어, 통증도 생기고 조금씩 조금씩 자세를 약간씩 바꾸면서 일어나는 데만 그래도 몇 번씩 자세를 바꿔야 되는 그런 경우는 이런 불안정증이 생기고 뼈가 어긋나 있는 전방전위증이 발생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척추뼈가 어긋난 병이 척추 전방 전이증인 거죠?
네, 이제 척추 전방전위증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불안정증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뼈가 흔들리고 결국은 그게 진행이 되면서 위아래 뼈들이 어긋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음.
우리가 흔들리는 뼈가 이 안에 보호되고 있는, 잘 우리가 몸에서 지키고자 하는 신경을 어긋나면서 뼈가 누르게 되고, 이런 어긋남으로 인해서 심한 통증이 만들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자세를 바꾸거나 걷거나 하는 과정에서 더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음, 그럼 척추 분리증과 척추 전방 전이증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이제 전방전위증이라는 건 불안정증이 이 뼈를 어긋나게 만드는 것을 전방전위증이라고 하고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뼈가 어긋나게 하는, 즉 이렇게 뼈를 불안정하게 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척추분리증이 됩니다.
음.
척추분리증이라는 것은 위아래 뼈들이 연결되어 있는 자기 자리에서 움직여야 되는 관절이라는 게 태어나고 또 태어나면서 자라나면서 이런 부분들이 붙어 주어야 되는데 붙어주지 않고 분리가 되어버린 상태가 됩니다. 위아래 관절들이, 위아래 뼈가 서로 잡아주지 못하고 분리가 된다면 이 부분은 나이가 더 들고 살면서 이 부분이 점점 더 닳아지면서 이런 어긋남이 더 진행이 되고 전방전위증과 불안정증으로 많은 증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척추 분리증이 계속되면 척추 전방 전이증이나 척추 불안전증이 되는 건데요. 어, 이렇게 되면 통증이 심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 부분이 내가 어렸을 때는 큰 증상을 나타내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고 조금씩 조금씩 이 과정이 진행이 되면서 첫 번째는 그 사이에 있는 물렁뼈가 점점 닳아지고 내려앉게 됩니다. 음. 그러면 허리 통증도 느끼게 되고 또 과한 움직임이 생길 때 불안정증이 심해지면서 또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이 단계가 몇 년씩 아니면 십 년, 십오 년 지나가게 되면 그 단계를 넘어가서 다리로 가는 신경이 눌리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내가 조금만 걸어도 조금만 자세를 바꾸고 움직여도 심한 허리 통증과 다리 통증을 느끼게 되는 과정을 가게 됩니다. 요 사진에서 디스크가 밀려나와서 신경을 누르고 위아래 척추가 어긋나서 전방전위증을 만들고 그 안에 보호되던 신경이 움직임에 발생할 때마다 그 신경이 눌리게 되는 그런 통증이 발생되는 엠알아이나 이 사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럼 척추 분리증을 미리 진단을 한다면 다른 병으로 발전하는 걸 막을 수 있나요?
이제 척추 분리증은 어릴 때는 증상이 별로 없지만 병이 진행이 되면서 디스크가 닳아지고 뼈가 어긋나면서 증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음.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미리 진단을 한다고 해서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이 병의 자연적인 경과 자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음.
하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을 이해하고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빨리 진행이 되는 걸 막고 우리 몸이 이런 부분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치료 목표가 있습니다.
음.
만약에 우리가 병이 있다 하더라도 평생 크게 아프지 않다면 이렇게 관리할 수 있다면 그것 자체가 충분한 치료의 목표를 달성한다고 봅니다.
네, 우리가 흔히 허리에 통증이 있으면 허리 디스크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이 척추 질환들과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전방 전위증이나 척추 분리증은 불안정증을 만드는 병입니다. 위아래 척추뼈가 자기 자리에 있지 않고 흔들리게 됨으로써 디스크가 파열되고 어긋난 뼈가 신경을 누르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일반적인 허리 디스크는 이런 불안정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음.
이런 흔들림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런 반복적인 손상이나 이런 부분으로 디스크가 파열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시간이 지나거나 또 적절한 또 보호를 해주거나 보완을 해주는 치료를 하게 된다면 안정화 단계를 스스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디스크들은 대부분 자연적으로나 단순한 치료 또 가벼운 치료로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불안정증을 가지고 있다면 이 불안정증이라는 게 증상이 멈춰지지 않고 계속 진행을 하게 됩니다. 관절이 점점 부서지고 점점 더 어긋나고 점점 더 흔들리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불안정증으로 진행이 되는 질환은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가 훨씬 많아지게 됩니다.
음. 그럼 허리 디스크와 척추 분리증 또 전방 전위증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은가요?
네, 이 과정은 이제 하나의 세트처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음.
척추 분리증이 아까 들으신 것처럼 뼈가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로 어렸을 때 뼈가 붙어 있죠, 있어야 되는데 그 과정이 되지 못함으로써 이런 불안정증이 발생이 되고, 이 뼈가 계속 흔들리면서 허리 디스크가 닳아지고 찢어지면서 이런 허리 디스크 병이 발생을 하게 되고, 다음 단계로 진행이 되면서 뼈가 어긋나는 전방전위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음.
따라서 진행 단계에 따라 각각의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또 하나의 척추뼈에 이런 변화가 생기게 되면 이런 근본적인 분리증이나 이런 게 없는 위아래 디스크에도 부담이 늘어나게 되면서 또다시 허리 디스크나 아까와 같은 불안정증이 또다시 반복되게 진행이 됩니다.
음.
따라서 하나의 변화를 멈춰내지 못하면 다른 변화를 계속 만들어 나가게 되는 거고, 그게 허리 디스크를 갖고 있는 분들이 평생 또 고생하는 이유가 됩니다.
음. 네, 이번에는 발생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척추 분리증인데요. 왜 척추뼈들이 달라붙어 있지 않고 떨어져 있는 건가요?
이제 척추 분리증이라는 말은 원래 성장을 하면서 붙어야 될 뼈가 붙지 않고 서로 떨어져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이제 뼈가 분리가 되는, 붙지 않는 이유가 뭔가 하는 거에 많은 연구가 있었지만 아주 명확하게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과격한 운동, 예를 든다면 기계체조나 축구 같은 걸 어렸을 때부터 한 사람들에게 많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어, 척추 분리증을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경우도 있나요?
네, 이제 척추분리증이 또 다른 우리 몸의 기형과 같이 동반이 되는 경우도 많이 발견이 됩니다. 따라서 선천적으로 발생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음.
우리가 태어났을 때는 우리 몸의 뼈들은 성장을 하기 위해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뼈들이 충분히 성장을 한 뒤에 붙어서 우리 몸을 구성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런 정상적인 과정을 가지 못하는 부분이 척추분리증입니다.
음.
하지만 다른 선천적인 기형과 같이 동반된다는 것은 또 태어나면서부터 그런 과정을 가게 되도록 어떻게 뭐 예정되어 있던 부분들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척추 전방 전이증의 원인도 알아볼게요. 앞서서 척추 분리증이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외의 원인도 있을까요?
네, 이제 전방전위증, 뼈가 어긋났습니다 하는 원인 중에 우리가 퇴행성 변화로 인한 관절 손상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불안정이 생기고 그 다음 단계로 어긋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음. 음.
우리가 원래는 괜찮았었는데 쓰다 보니까 또 반복적 손상으로 인해서 이런 전방전위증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어, 반복적인 손상이 아니라 강한 충격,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나 낙상 같은 경우도 원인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전방전위증의 원인 중에 하나가 척추분리증이지만 그보다 더 많은 경우가 이런 다치거나 손상됨으로 인해서 후천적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음.
불안정성은 처음에는 작은 불안정성이 생기지만 다치고 반복적인 손상을 받는 과정에서 작은 손상이 더 커지게 되고 점점 더 불안정성이 늘어나게 되고 결국은 뼈가 어긋나게 됩니다.
음. 음.
이런 뼈가 어긋나게 되는 전방전위증이 발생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 과정이 오랜 기간 동안 반복적으로 흔들리고 진행이 되어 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통증은 주로 어느 부위에 오는지도 궁금해요. 허리 쪽 외에 다른 부위에도 올 수 있나요?
이제 우리가 제자리에서 어긋난, 자기 자리에서 밀려난 그런 척추뼈는 우리 몸에 있는 신경을 누르게 됩니다.
음.
이제 신경이라는 건 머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부분이 몸 구석구석까지 가게 되는데요. 허리와 다리로 가는 신경들이 눌리게 되면 엉치나 다리 쪽에 통증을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신경이 손상이 되면서 저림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고, 또 진행이 되면 될수록 뼈가 점점 더 신경을 누르게 되고, 특히 움직임이 발생을 할 때 만들어내는 불안정증은 내가 가만히 있으면 그래도 통증이 덜한데 조금만 움직여도 조금만 걸어도 너무너무 아파져 라고 하는 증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음.
허리에 음폭만 어긋나서 이게 내가 만졌을 때 어, 허리가 뭔가 틀어진 것 같아 라고 느끼는 분도 계시고요.
또 심한 경우에는 허리를 반듯하게 펴고 척추뼈를 만졌을 때 허리뼈가 위 아래 부분에 좀 튀어나오고 어긋나고 하는 부분이 느껴지고 그 부분을 눌렀을 때 통증이 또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척추 질환은 통증이 있어도 나아질 거란 생각과 또 병원에 가면 무조건 수술을 받는다는 생각에 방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바로 치료를 받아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 몸은 여러 개의 관절이 유기적으로 힘을 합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관절, 하나의 척추가 망가지게 되면 그 부분에 하는 역할을 주변 관절에서 더 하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병이 두 개, 세 개로 늘어나게 됩니다. 몸에서 보는 통, 보내는 통증은 이유가 있는 거고요. 그 원인을 우리가 보완해내지 않으면 예정된 과정을 또 가게 됩니다.
음.
따라서 통증이 발생하게 되면 원인을 찾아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게 되고 또 튼튼하게 만들어서 평생 동안 그 문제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걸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몸을 지켜내고 잘 관리하는 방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척추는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가 더 필요할 텐데요. 그럼 치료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네, 이제 우리가 어, 허리 디스크, 보통 우리가 갖고 있는 허리 디스크와 이 전방전위증, 척추 분리증, 이렇게 뼈가 흔들리면서 만들어지는 불안정증은 다릅니다. 이런 부분들은 증상이 계속 진행이 되게 되기 때문에 또 지금보다 또 훨씬 나빠지고 또 다른 문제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하지만 요즘은 또 작은 절개를 하고 위아래 뼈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하는 치료들이 많은 발전을 이뤄내서 뭐 출혈이 많거나 또 수술이 힘들거나 하는 과정은 많이 줄어들게 됐습니다.
음, 수술적 치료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혹시 부작용이나 합병증은 없을까도 걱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척추뼈가 흔들리는 문제는 또 그 과정의 단계를 지나서 신경을 누르고 또 과한 불안정증으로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을 때 그것을 치료하는 방법은 고정술이라는 근본적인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팔이 부러졌는데 팔을 붙여주지 않고 계속 쓰게 되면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따라서 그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하기 위해서 이런 고정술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이제 이런 대안이, 다른 대안이 있다면 그런 다른 대안으로 이런 걸 치료하겠지만 어느 정도 단계가 진행하게 된 상태에서는 그 상태를 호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고정술일 수 있는데, 그런 수술적 방법에 대한 부작용이나 합병증을 줄이기 위해서 또 요즘은 부단한 많은 노력이 이루어져 왔고, 현재는 작게 열고 또 훨씬 더 정밀한 장비를 통해서 이런 치료를 하게 되면 부작용이나 합병증이 많이 줄 수 있다. 이런 과정을 이제 많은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음, 그렇게 뼈를 고정하면 적어도 그 부분은 재발을 하지 않는 건가요?
네, 이제 근본적으로 뼈가 어긋나고 흔들리는 부분에 고정술을 시행을 하게 되면 그 부분은 안정화를 이루게 됩니다.
음.
일단 안정화가 이루어지는 부분은 그 마디에 또다시 재발을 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이라는 게 유기적으로 다른 여러 관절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이런 고정으로 인한 부담감이 생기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현재 환자분이 갖고 있는 제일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선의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서 치료하고 관리하는 계획을 세워서 가는 것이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척추 건강을 지키기 위해 중요한 방법들도 알려주세요. 생활 습관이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우리 몸은 우리 자신에게 가장 필요하고 정확한 신호를 보낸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 몸에서 통증을 반복해서 보낼 때는 그런 것을 밀어내지 말고 내가 그 원인을 찾아서 보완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바쁜 일상을 살고 또 뭐 쉽지 않은 거지만 조금씩 시간을 내서 우리 몸을 돌아보고 가벼운 운동을 하면서 우리 몸을 체크해 본다는 습관을 가진다면 이렇게 작고 사소한 습관이 우리 몸을 잘 관리하고 튼튼하게 만들 수 있고 척추 건강, 척추 건강 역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잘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데일리 건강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 말씀 주신 양희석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